전해지는 미국의 유머 하나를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미국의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힐러리 여사와 주유소에 들러서 차에 기름을 넣었습니다. 그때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힐러리 여사가 학창시절 친하게 알고 지냈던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클린턴 전 대통령이 농담을 던졌습니다. 저 남자랑 결혼했다면 지금 당신은 주유소에서 일하고 있지 않았을까? 그러자 힐러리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저 남자랑 결혼했다면 저 남자가 대통령이겠지요. 예. 누군가 우스갯소리로 지어낸 말인데 이 에피소드에서 교훈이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말로 겨루든 다른 기준으로 겨루든 결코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남을 배려하고 역지사지의 태도로 좀 대하면 좋겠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그렇게 살아간다 생각하는데 말은 쉬운데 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전략이 필요하고 지혜로움도 요청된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셨대요. 애완견 길들이는 법이라는 책을 잘 읽어보시다가 아, 이거다. 그래서 남편한테 그대로 썼대요. 어쩌쭈 잘했어요. 예, 간식 하나. 그랬더니 남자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칭찬 듣고 뭐하고 하니까 그냥 여자한테 잘해주는데 어느 날 소파 밑에 부인이 숨겨놨던 애완견 기르는 법이란 그 책을 발견하고 관계가 더 틀어졌답니다. 사람의 전략은 그런 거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복음의 본질에 충실하게 사는가, 또는 말씀에 따라 내가 결단하고 사는가의 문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좋아서 자기 주장을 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기도 합니다. 또 복음을 전해도 상대방의 처지와 입장을 생각하며 겸손한 자세로 접근하는 것 놓치기가 쉽습니다. 또 반대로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끌려가고 복음을 못 전합니다.
어쨌든 특별히 맘먹고 대하는 특정 인물에 대해서 가능할지 몰라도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가족, 직장 동료, 친한 친구, 옆집 사람, 그 사람들에게 겸손한 자세로 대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함께 믿음의 생활을 경주한다, 생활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말씀이 아니라 자기의 판단에 따라 결론을 내리는 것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권리와 자유를 누구나 소중히 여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것보다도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다 보면 누구나 부담을 떠안은 채 감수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업무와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마무리하고 완수하기 위해서 밤도 새워야 되는 게 우리의 평범한 모습입니다. 그만큼 자기 인생의 중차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뤄야 된다는 그 과업은 대개 부담을 동반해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교회에서는 그것을 흔히 사명이라는 단어와 연계시켜 설명합니다. 만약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라면 선택의 자유가 있을 겁니다. 또 그럴 권리를 보장받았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반드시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고 확신이 생기면 나아가서 그 사명이 내가 사는 존재의 이유다라고 그렇게 찾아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자신에게 자신의 삶의 존재의 이유가 된 사명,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믿음의 식구들을 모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도라고 믿음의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자기가 세운 교회에서 내가 너희들의 담임 목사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서 자신의 사도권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활만이 아니라 선교의 사명을 위한 후원금조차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받아도 당연한 권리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판단, 자기의 생각에 따라서 그것을 해석합니다. 고린도 교회 신자들은 사도 바울을 보며 정죄했습니다. 저 사람은 사도가 아닌가 봐. 저 사람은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니까 그런 거야. 바울이 이른바 예루살렘의 큰 사도들과 비유해서 바울의 사도직과 사도권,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는 좀 열등하다고 여겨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리더십이 충분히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개척하고 말입니다. 바울의 양육과 권면을 인정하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 교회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도의 한 명입니다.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회 사람들 그런 바울의 모습을 알아주지도 인정하지도, 아니 합당한 존경을 표하기는커녕 비웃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잠잠했습니다. 그러니까 겸손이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더 희생하고 적극적으로 헌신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전체 교회의 회의가 열렸을 때도 자신이 스스로 사도라고 광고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령님께서 그런 그를 위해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게 하시고 고넬료를 받게 하시고 이방인을 향한 선교를 인정하게 하셨습니다. 또 바나바와 같은 동역자를 붙여주셨고 전체 교회에서 바울을 소개하고 인정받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자기 스스로 사도라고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를 다 쓰지 않고 자신에게 허락된 자유마저 섬기는 종으로 사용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오직 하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도의 소명을 따라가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바울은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입니다. 자신에게 소중한 자유와 사도로서의 권리를 다 쓰지 않고 자기 희생과 양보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단지 예수 믿기 전에 잘 나가던 자기의 모습을 포기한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도 또다시 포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오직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만 보며 따라갔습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원칙론자들은 꽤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는 종종 그 원칙이 단지 하나만 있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 따지고 보면 어떤 사안은 법규적인 원칙, 도덕적인 원칙, 현실적인 원칙, 다양한 원칙들이 섞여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에서 딱 그것만이 성경의 말씀이라고 착각하고 주장하는 것도 많습니다. 결국 하나님마저도 자기 생각에 동의하고 따르라고 하면서도 겉으로야 하나님을 들먹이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권리와 자유라는 단어를 묵상할 때 은연중에 우리가 놓치고 그리고 우리의 숨겨져 있는 전제로부터 다시금 출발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권리와 자유라는 것을 죄 짓는 권리와 자유로 상정해 놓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도의 사명을 그만두고 놀러가고 자기 인생 즐기고 자기의 삶을 풍성히 여유롭게 가꾸는 것을 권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도 오직 예수님을 섬기는 것에 결단하여 쓰는 것만을 자신의 자유라고 여겼습니다. 쉽게 예를 들자면, 아주 쉽게 그냥 평범하게 예를 들자면 한 번쯤 주일 예배 빠질 권리와 자유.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 정확히는 교회 잘 출석하고 봉사하니까 주중에는 교회 안 나오고 좀 쉬어도 될 자격. 더 나아가서 나는 인간이니까 항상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넘어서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죄를 짓고 살아야겠다는 생각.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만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선을 긋는 것에 나의 권리와 자유가 있다는 생각. 단지 교회 예배에 참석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신앙생활에서 말씀은 좋지만 자신은 여기까지만 따르겠다. 스스로 한계를 정하는 모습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오해는 마세요. 예. 사도 바울이 그렇게 그냥 무섭게만 답답하게 얘기한 건 아니니까요. 예. 가령 저 역시도 어쩌다가 한번 가시는 여유 또는 어쩔 수 없이 반드시 치러야 되는 시험이 주일날 있을 때 나는 안 보겠습니다 하고 오는 청년, 저는 꿀밤을 줄 거예요. 시험 보고 오라고. 어쨌든 간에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이 정도까지만 너를 사랑한다, 그래도 충분하다, 이렇게 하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에게 이 정도 사랑해주면 된 거 아니냐고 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러면 선을 정하고 절대로 넘지 않겠다는 종교인들, 자기는 아직 믿음이 없어서 그러니 더 이상 말하거나 요구하지 말라고 합니다. 가르쳐드려 하지 말라고 합니다. 권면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안타까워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러면 포도원의 일꾼들은 그를 데리고 나가 돌로 쳐서 죽인 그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인생에는 언제나 파도가 찾아옵니다. 진흙탕 같은 인생길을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아니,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어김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힘들다고 합니다. 내 믿음이 연약해서 깊이가 얕을 때에는 그 상처가 어쩌면 그 이상 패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빨리 머물게 막 낫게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우리한테 위로를 잘 주셔요. 그런데 믿음의 경주가 되어지면 될수록 깊어지는 신앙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럴 때 말씀을 안 하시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단지 언제나 변함없이 그럴 때마다 우리를 안고 우리를 업고 우리의 앞에 서서 자신이 먼저 가고 계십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는데 오늘도 원망하고 자기 판단에 따라서 재단하는 우리의 신앙을 보시면서도 적당히가 아니라 더욱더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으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 향해서 우리는 자기 감정만 토로합니다. 주님을 찾진 않습니다. 나는 힘들고 나는 억울하고 나는 못 견디겠고 왜 주님은 나한테 이럴 때 풀리는 역사 주지 않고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라고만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0장 27절이 되묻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느냐. 그런데도 바울은 교회를 향해서 자기의 선에서 권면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분명히 이야기한 것은 죄의 노예가 다시 될 수 없지 않느냐 복음을 전했습니다. 로마서 6장 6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고 성도들을 향해 야단치거나 핀잔하지 않았습니다. 또 따라오지 않으면 벌 받는다고 겁준 적도 없습니다. 교회에서 중직을 맡기지 않고 눈치를 주고 모든 사람들에게 눈총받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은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뿐입니다. 바울이 그 사명 위에서 아무 값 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 값 없이 자신을 용서하신 것처럼 자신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자신이 부여받은 사도직의 권한까지 다 쓰지 않고 희생과 겸비를 실천했습니다. 인간이 가장 중요시하는 가치인 자유마저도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랑의 자유로 바꾸어 사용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고린도전서 9장 23절은 복음에 참여하게 함이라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성과주의에 목이 맵니다. 뭔가 결과를 요구합니다. 경쟁은 더욱더 치열합니다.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믿어도 결과와 성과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그 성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로 주어지는 것일 뿐, 진정 중요한 것은 자신이 그 복음에 참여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 참여한다는 단어가 복음을 나누고 함께 참여하고 동역자로서 교제한다는 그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나는 빼고 당신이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믿는 자의 모습은 더욱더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을 내세워서 내가 중심이 돼서 그래서 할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고 그 모든 그런 이야기가 교회에서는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참여는 모든 사람이 더불어 함께하는 것이고 교제도 그렇고 나눔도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것 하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따르도록 결단의 자유와 기회를 주신 이유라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교회에서만큼은 쉴 권리와 자유를 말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축복에 대해 마태복음 11장 선언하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지고 따르는 길에 그 멍에는 쉽고 그 짐은 가볍다고 하셨어요. 십자가마저 지지 않는 것이 가볍고 쉬는 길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그런 얘기를 했지요. 놀이터를 함께 만들자. 누구는 벤치를 만들고 누구는 그네를 만드는데 그냥 뒷짐지고 있는 것이 축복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게으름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지는 죄일 뿐입니다. 사랑하면 좀 끝까지 사랑합시다. 좀 갈수록 뜨거워져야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신앙의 안식년을 이야기합니다. 삶과 생활에서 적당한 휴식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다릅니다. 항상 정비례해서 성장하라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길이 S자 곡선을 그릴 수는 있어도 멈추거나 하향돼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갈수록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야 맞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것 신앙의 생활을 교회에서의 봉사로 국한시켜 생각합니다.
내가 청소하고 내가 교회에서 주일학교를 맡고 내가 성가대를 하고 내가 이것하고 저것하고 그 봉사로 자기의 신앙의 전부라고 착각을 합니다. 내가 하는 과제이자 어쩌면 내 권리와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면 교회 봉사도 귀찮은 계륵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적당히 선 긋고 또 교회는 그 선을 넘어서 해준 사람들 적당히 띄워주고 서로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 신난다고 합니다. 또 반대로 젊은이들은 너무나 극명한 구분을 짓고 모 아니면 도, 검은 것 아니면 흰 것, 흑백 논리로 신앙을 대합니다. 물론 예수님을 영접하는 데에는 절충지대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생활은 끝이 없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욱 깊어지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전에는 주일 낮 예배 참석하는 것도 힘들어했다면 이제는 참석하는 것이 기쁨이어야 합니다. 내일은 오후 예배도 기뻐해야 됩니다. 어쩌면 쉽게 자기를 바라보는 바로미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내게 맡겨진 교회의 봉사활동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거룩한 소명을 위한 삶이어야 합니다. 내가 판단하고 결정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긴 나의 삶입니다. 오후 예배에서 잠깐 드릴 얘기였었는데, 여러분이 병이 나서 병원에 가셨을 때 성경책 펴놓고 읽는 의사를 한테 찾아가시겠습니까? 병을 잘 고치는 의사에게 가시겠습니까? 그게 소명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오후에 남으세요. 전에는 상처만 주던 가족이 오늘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할 수 있게 하는 게 신앙이란 말입니다. 전에는 먹고 자던 인생이 오늘은 깨어서 한번 산책이라도 나가는 것이 신앙이란 말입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데 젊은이들은 100% 안 했다고 싫다고 그래요. 또 적당히 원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멈추겠다고 하는데 사실은 점점 더 신앙생활이 퇴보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아닌 남을 보고 원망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으로 기뻐하는 인생이어야 합니다. 내가 참여하고 내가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힘주시고 주신 그 소망대로 나는 따라갈 뿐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넘쳐야 됩니다. 그런 자가 이사야 40장 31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입니다. 한번 다 함께 찾아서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 외우신 분은 그냥 외우셔도 돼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수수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